두 마리가 경쟁하고 있는 천 미터 핸디캡 경주입니다. 삼 세부터 구 세 마들의 승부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천 미터 제주의 토요경마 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선두 안쪽에서 사 번 번개제왕, 그 안쪽 삼 번 캡틴 전설, 바깥쪽에서는 육 번 고출력, 안쪽 오 번 드림히트까지 삼 번, 일 번, 사 번 네 마리가 초반 앞서 나옵니다. 선두는 삼 번 캡틴 전설이 잡고 있습니다. 인코스 일 번 경성히트와 외곽으로 구 번 일품가속 등이 삼, 사 위권에 포진됐고 그 안쪽 사 번 번개제왕, 중위권의 오 번 드림히트, 안쪽 차분한 전개 속 이 번 신천지왕이 계속해서 안쪽을 파고듭니다. 삼 코를 벗어나고 있는 일 번 경성윈드와 바깥쪽에서는 삼 번 캡틴 전설, 사 번 번개제왕 세 마리가 뭉쳐있고 가장 외곽으로 타조 이성민 기수와는 첫 호흡을 맞추는 구 번 일품가속이 바깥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. 그 뒤편 이 번 신천지왕 변함없이 선입권에서 오 번 드림히트를 계속해서 견제해 나가고 있고 중위권에 육 번, 팔 번 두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일 번, 삼 번, 사 번, 구 번, 이 번 순으로 사 콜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안쪽 일 번 경성히트, 바깥쪽 사 번 이소연 기세 번개제왕과 외곽 쪽 구 번 일품가속을 안쪽에서 삼 번 캡틴 전설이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종반 세 마리 삼 파전, 안쪽 일 번 경성윈드, 다시 한번 바깥쪽에서 이성민 기세 구 번 일품가속이 근소하게 이 위권을 노려나고 있고 삼 위권의 안쪽 이 번 신천지왕, 그 뒤편 사 번 번개제왕이 사 위권 밀려 있습니다. 일 번, 구 번 두 마리의 접전, 선두 전현준 기사 첫 호흡을 맞추는 일 번 경성윈드, 그러나 바깥쪽 구 번 일품가속과 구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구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 세 마리가 뭉쳐 들어왔습니다. 종반 짜릿한 접전을 펼쳐나갔던 세 마리 말, 김준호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이 번 신천지왕, 그리고 안쪽에서 계속된 선두를 지켜나갔던 일 번 경성윈드, 막판 바깥쪽에서 구 번 일품가속, 일 번, 이 번, 구 번 세 마리가 먼저 앞섰던 경주였습니다.
나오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토요경마 제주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, 바깥쪽에 칠 번, 칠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외곽쪽으로 팔 번, 그 안쪽으로는 이 번 새세상, 그리고 일 번 황해장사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번 새세상과 안쪽 일 번 황해 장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칠 번 아라미소가 삼 위로, 그 뒤쪽에서는 팔 번 으뜸꿈, 뒤쪽 삼 번 가속직진, 안쪽에서 뒤에서는 육 번 신흥최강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황해장사가 잡고 있습니다. 일 번이 앞서면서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고 뒤쪽 이 번 새세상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일 번, 이 번 여전히 앞서고 있고 팔 번, 칠 번, 삼 번은 삼, 사, 이, 삼, 오 번, 구 번, 육 번이 그 뒤쪽, 가장 후미에서는 십 번, 사 번이 따라붙습니다. 일 번 황해장사 계속해서 앞서면서 서서히 사 코너를 선행하기 시작합니다. 팔 번 으뜸꿈의 역주가 덮으면서 이제 팔 번이 바깥쪽으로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황해장사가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일 번 황해장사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 이 번 새세상, 그리고 뒤쪽에서는 칠 번 아라미소가 안쪽을, 그 안쪽 삼 번 가속직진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황해장사 잡고 있고 칠 번, 이 번, 팔 번 세 마리의 이접전이 치열한 가운데 뒤쪽에서는 육 번이, 그리고 외곽 쪽으로 오 번 소황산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황해장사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뒤쪽 칠 번, 이 번, 팔 번 세 마리의 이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안쪽 칠 번 아라미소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황해장사와 안쪽 칠 번 아라미소 두 마리의 접전, 칠 번의 역주가 듭니다. 일 번, 칠 번, 일 번, 칠 번, 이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 미터 이경주였습니다. 일 번 황해장사가 처음부터 앞섰습니다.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선두 놓치지 않았고 안쪽 파고들었던 칠 번 아라미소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칠 번이 이 위까지, 일 번, 칠 번은 선두 싸움을 펼쳤고 이 번 새세상이 그 뒤에서 삼 위로 따라붙으면서 결승선 골인했습니다. 일 번 황해장사. 출발 보조원들 출발할 때 밖으로 빠져나오고 출발하겠습니다. 토요경마 삼 경주 천백십 미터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한복판에 육 번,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칠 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가고 외곽쪽으로는 팔 번, 십 번 따라붙고 안쪽으로 일 번이 다시 가세합니다. 가장 외곽 쪽에 있었던 십 번 메스틱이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. 십 번 메스틱은 선두 이끌고 있고 일 번 리듬조이와 바깥쪽에 있는 육 번 멋진 기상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팔 번 항해와 구 번 카라양이 따라붙고 있고 그 안쪽 칠 번 초고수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십 번 메스틱이 앞서면서 계속 선두 이끌겠습니다. 그러나 바깥쪽 치고 나오는 육 번 멋진 기상, 팔 번 항해, 구 번 카라양이 선두 십 번과 거리를 좁히고 안쪽으로 일 번 리듬조이까지 가세하면서 다섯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
십 번, 육 번, 구 번 세 마리 접전이고 바로 뒤쪽에서 일 번, 팔 번 따라붙고 있고 칠 번과 이 번이 중요 후미 쪽에서는 사 번, 삼 번, 오 번 따라붙습니다. 십 번 메스틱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이제 일 번 리듬조이와 육 번 멋진 기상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십 번이 계속 앞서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육 번 멋진 기상과 팔 번 항해, 구 번 카레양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다시 일 번 리듬조이가 선두군에 앞서가기 시작합니다. 일 번, 십 번, 십 번이 조금씩 밀리면서 안쪽에 있는 일 번 리듬조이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으로는 팔 번 항해가 치고 나오면서 일 번, 십 번, 팔 번 세 마리가 근소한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리듬조이와 바깥쪽 팔 번, 십 번, 외곽 쪽으로는 다시 뒤쪽에서 오 번 빛의 기사가 빠르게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팔 번 항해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팔 번이 선두 이끌고 있고 외곽 쪽 오 번 빛의 기사 역주 돋보이면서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팔 번, 오 번, 이 위까지, 그리고 일 번, 십 번, 삼, 사, 이, 삼, 팔 번, 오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백십 미터 삼 경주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팔 번 항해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팔 번이 선두를 잡았고 외곽 쪽 치고 났던 막판 역주 돋보였던 오 번 빛의 기사가 이 위까지, 그리고 일 번 리듬조이는 삼 위로 결승선을 골인했습니다. 팔 번, 오 번, 일 번 앞섰고 선두 이끌었던 십 번 메스틱이 사 위로 밀리면서 결승선을 통과했던 천백십 미터 삼 경주였습니다. 팔 번 경주리 천백십 미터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외곽 쪽에 구 번, 십 번, 안쪽으로 일 번, 그리고 사 번과 칠 번, 팔 번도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일 번이 조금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는 삼 번 백두창가, 사 번 덤장파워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 백두창가와 사 번 덤장파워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일 번 영상대부가 안쪽에서 이 위, 삼 위까지, 바깥쪽으로는 구 번 얼룩보배가 치고 나면서 얼룩보배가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일 번, 구 번이 그 뒤쪽에서 삼, 사, 이, 삼, 그 뒤에서는 육 번 백두비상이 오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 십 번 안쪽으로 이 번도 거리를 좁힙니다. 뒤쪽 팔 번, 칠 번, 오 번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사 번 삼 코너 들어섭니다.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구 번, 일 번 두 마리 여전히 삼, 사, 이, 삼을 펼치고 있고 육 번 백두비상 이제 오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. 삼 번 백두창가와 사 번 덤장파워, 그리고 일 번 영상대부와 구 번 얼룩보배 네 마리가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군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육 번 백두비상이 따라붙으면서 결승은 하나 직선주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백두창가와 사 번 덤장파워 싸움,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구 번 얼룩보배가 치고 나오면서 삼 번, 사 번, 구 번 싸움이 이어지고 있고 뒤쪽 일 번 영상대부와 외곽 쪽으로는 육 번 백두비상도 거리를 좁히고 팔 번 서부전사가 가장 외곽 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
삼 번 백두창가와 사 번 덤장파워 싸움에 안쪽에서는 구 번 얼룩법야 육 번 백두비상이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 팔 번 서부전사 외곽 쪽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육 번 백두비상의 역주가 붙으면서 육 번이 역전에 성공하고 외곽 쪽 팔 번 서부전사가 안쪽 마필들과 이 위 싸움 안쪽으로 십 번이 따라붙습니다. 십 번, 구 번, 팔 번의 이 위 접전 육 번, 십 번, 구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육 번 백두비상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었고 막판에 안쪽으로 따라붙었던 십 번 비천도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세 마리가 근소한 이 위 싸움, 삼, 사 위 싸움을 펼쳤던 경주였습니다. 십 번 비천도의 안쪽 역주 돋보였고 구 번 얼룩법에 팔 번 서부전사까지 근소한 삼, 사 위 접전이 치열했던 경주였습니다. 육 번은 앞섰고 육 번, 아, 안쪽 십 번과 그리고 팔 번과 구 번, 구 번과 모두 순조롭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천이백 미터 오경주 곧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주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칠 번, 팔 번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 번, 삼 번 한복판으로, 한복판에 육 번까지 초반 선두군이 끌어나가고 일 번 아라질주도 가세합니다. 안쪽 일 번 아라질주가 선두를 이끕니다. 바깥쪽 이 번 안덕군주 따라 붙고 있고 어, 외곽 쪽으로 따라 붙고 있는 칠 번 일대강사, 오 번 더 빠르게 그리고 팔 번도 따라 붙습니다. 일 번 아라질주가 선두를 이끌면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일 마시 반 정도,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팔 번 티로스가 바깥쪽으로 따라 붙으면서 이 위까지 안쪽 이 번 안덕군주와 이 위 싸움 이 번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일 번 아라질주 계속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이 번 안덕군주와 팔 번 티로스는 이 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 사 번 비룡질주, 삼 번 탐나 불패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마신 삼 마신 정도 앞서고 있는 일 번 아라질주 계속해서 앞서면서 삼 코너 중반 빠져나오고 있고 팔 번 티로스와 이 번 안덕군주 여전히 이 위 싸움 바로 뒤쪽에 삼 번, 사 번 그리고 십 번과 육 번도 따라붙습니다. 일 번 아라질주 사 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여전히 선두 이끌고 있는 일 번 아라질주입니다. 뒤쪽에 있는 마필들도 거리를 좁히면서 이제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팔 번 티로스, 이 번 안덕군주 그리고 삼 번 탐나불패가 가세하고 안쪽으로는 구 번 새벽열차와 외곽쪽으로는 육 번 세종태양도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이 번, 구 번 그리고 팔 번, 육 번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일 번 아라질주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외곽 쪽 치르는 육 번 세종태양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구 번 새벽열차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 구 번 새벽열차와 바깥쪽에 있는 육 번 세종태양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구 번 새벽열차, 육 번 이 위까지 일 번이 삼 위로 구 번, 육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일 번 아라질주가 결승선 앞까지 선두를 끌고 왔습니다만 구 번 새벽열차의 안쪽 육주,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육 번 세종태양이 따라붙으면서 구 번, 육 번이 앞섰고 일 번 아라질주는 삼 위로 따라붙었던 레이스였습니다. 결승을 나가는 직선주로에서 구 번 새벽열차의 막판 역주 돋보이면서 일 위로 육 번 세종태양 이 위 선두 이끌었습니다만 아쉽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저희 경마의 하이라이트 경주 제이아이비에스배 대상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오 번 미래황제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빠르게 구 번 인류어천이 따라붙습니다. 초반 스피드가 좋은 두 마리 오 번 구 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이 번 사상최강 그리고 육 번 오라드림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에 있는 오 번 미래황제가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. 비교적 여유있게 초반 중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구 번이 이 위로 밀리면서 바깥쪽에서는 육 번 오라드림, 안쪽에서는 이 번 사상최강 따라붙으면서 바깥쪽 육 번 오라드림이 안쪽 오 번 미래황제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오 번 육 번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 이 번 사상최강과 구 번 인류어천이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고 팔 번 그리고 칠 번, 사 번, 일 번이 뒤쪽에서 가장 후미에서는 십 번이 따라붙습니다. 오 번이 일 마시 반 정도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오 번 미래황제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육 번 오라드림 이 위, 바깥쪽으로 칠 번 태왕별과 팔 번 새벽바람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 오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고 그 바깥쪽으로는 팔 번, 뒤에서는 이 번 사상최강과 구 번 인류어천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여전히 오 번 미래황제가 앞서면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초반, 중반, 종반까지는 오 번 미래황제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중반 이후 육 번 오라드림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오라드림이 따라붙습니다. 결승은 하나 직선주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 싸움, 육 번 오라드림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안쪽 오 번이 조금씩 밀리고 바깥쪽으로는 이 번 사상최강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번 사상최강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과 육 번 싸움이 이어집니다. 제이아이비에스배 대상경주 육 번 오라드림과 이 번 사상최강 두 마리 싸움입니다. 육 번, 이 번 싸움의 뒤쪽 십 번 고질라가 거리를 좁힙니다. 십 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이 번, 육 번 싸움의 외곽 쪽 십 번 고질라의 막판 역주가 돋보입니다. 십 번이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십 번, 이 번, 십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고질라가 제이아이비에스배 대상경주 역전에 성공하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. 십 번, 이 번, 육 번 세 마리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.
천사백 미터 토요경마의 하이라이트, 어, 하이라이트 경주 제이아이비에스배 대상 경주는 십 번 고질라와 이 번 사상최강 그리고 육 번 오라드림 세 마리 접전이었습니다만 막판 역주가 돋보였던 십 번 고질라가 역전에